네, 이게 다 작동은 하는데 디스플레이가 아, 어둡다는군요. 한번 해볼까요? 파워를 넣고, 네, 파워를 넣습니다. 아, 이게 디스플레이가 바짝 보면 보이고 이렇게 보면 안 보이네요. 좀 흐리구나요. 네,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지금 어, 엘이디 백라이트를 대체해서 측면용인데 한번 테스트를 해 보겠습니다. 네, 디스플레이가 잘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이대로 조립해 보겠습니다. 성공했습니다. 큐. 네, 지금 조립을 일단 프론트 판넬 조립을 마쳤어요. 디스플레이가 안 되는 건데 한번 스위치를 켜고, 네, 이제 환하게 잘 보입니다. 그 다음에 유에스비, 네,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. 네, 조립하겠습니다. 디스플레이가 잘 보입니다. 큐. 네, 조립을 완전히 마치고 파워를 넣고, 네, 디스플레이 창이 잘 시원하게 잘 보입니다. 엘이디 백라이트가 불량이 돼서 어, 교체를 했습니다. 아, 유에스비 원. 네, 창이 아주 시원하게 잘 보입니다. 플레이. 예. 출고 대기. 큐.
I'm with.